사십 대 중반부터의 이제는 내 인생에 어, 말하자면 그동안에 힘들지 못했던 거, 어, 사십 대 들어오면서 다 모든 게 내가 가장 노릇을 해야 되고, 예, 여장부 노릇을 해야 되고, 어, 그런 범띠들이 되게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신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선생님 저번에 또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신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호랑이띠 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네. 예. 호랑이띠들은, 어, 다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좀 그래도 초년부터는 조금, 어, 불행도 있겠지만은 부유하게 사는 사람도 많아요.
음, 부모덕이 좀 있으신 분들이요.
예, 범띠분들이. 예, 예, 예. 성향이 강한 것 같으면서도 약한 반, 반면이지만 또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끈기가, 끈기와 인내가, 예, 범띠분들한테는 굉장히 성향이 많죠.
음. 아, 그럼 초년에는 그러면 좀 부모덕이 있이 태어나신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선생님?
그렇죠. 예.
어.
초년, 중년에는 그러다가 이제, 어, 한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내가 모든 거를 내가 움직여야 되고, 어, 내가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주가, 어, 범띠분들이 많아요.
아, 그러면은 이분들은 이십, 삼십 대, 그러니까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에는 좀 무난하게 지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 거다.
그렇죠.
아, 그럼 이분들이 좀 어쨌든 살면서 누구나 당연히 좀 힘든 나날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분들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 하면은 이 사십 대가 좀 많이 힘든 건가요?
그렇죠. 사십 대 중반부터의 이제는 내 인생에, 어, 말하자면 그동안에 힘들지 못했던 거, 어, 사십 대 들어오면서 다 모든 게 내가 가장 노릇을 해야 되고, 예, 여장부 노릇을 해야 되고, 어, 그런 범띠들이 되게 그래요.
음. 음. 아, 갑자기 좀 짐이 좀 많아지는.
많아지, 그렇죠.
아,
그래도 머리가 똑똑하고 영리해서, 어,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저기가, 어, 굉장히 짧죠.
음.
고생보다는. 예, 자기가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어, 많고,
음. 그러니까 좀 그런 힘든 시기가 오더라도 좀 어느 누구는 그대로 낙담할 수 있는데 우리 범띠분들은 그거를 이겨내려고.
예, 헤쳐나가고 이겨내요. 예.
아,
예, 어느 띠든지 이제 그런 성향이 많지만은 특히 범띠분들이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예, 쫀심도 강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는 모든 걸 남보다 앞설라고 그래.
음. 음.
예, 예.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네요. 그럼 우리 범띠분들 이 힘든 그런 나이 때 이 범띠분들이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어떤 부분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하나요? 범띠분들은?
범띠분들은 이제 사업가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많다고 그랬잖아요.
음?
예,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고 인간 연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범띠분들이.
음.
네, 좀 인간 때문에 고려 풍파가 제일 겪는 분들이 많고 인간 때문에 마음 다치는 분들이 많죠. 예.
음. 아, 조금 좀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조금 힘든 날이 좀 많아요.
그렇죠. 예, 힘들어. 예, 예.
아, 좀 인간관계라고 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선생님. 뭐 예를 들면 배신이라든지 아니면 좀 어떤?
그렇죠. 이제 그런 마음 아픈 일이 사십 대 중반부터는 금전적보다는 인간적으로 인간의 마음이 다치는 게 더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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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호랑이띠 분들은 선생님 성향이나 성격 특징은 좀 어떠, 어떠신 분들이 좀 많나요?
강한 것 같으면서도 약한 편이 많고, 아, 조금 모성애라 그럴까?
아,
예, 그런 게 지금 굉장히 좀 강해요.
음, 아, 음,
음, 그러니까는 이제 띠는 범띠로 태어났지만, 어, 남자분들이나 이렇게 여자분들, 예를 들어 이제 남자분들이 여, 여성형이 많고, 어, 여자분들이 남성형이 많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때는 이게 띠, 띠가 이렇게 바뀌어서 사는 그 경우가 많은데, 하여간 남자들은 그 여성의 그 저기가 더 굉장히 많다고 봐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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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조금, 어, 남의 눈물에도 울지 않아야 되는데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많고, 예, 남 보기에는 굉장히 강한 것 같으면서도 남몰래 눈물바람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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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범띠 분들이.
음, 아, 어떤 분들이 그러니까 범띠 분들은 좀 그러니까 남 앞에서는 되게 좀 아무렇지 않은 척, 강한 척 하지만 속으로는 되게 좀 많이 슬퍼하시는, 혼자서 슬퍼하시는, 좀 외로움도 좀 많이 타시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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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한 치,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많이, 많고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많고. 예.
그럼 이분들 선생님 이제 임인년, 이 작년에 호랑이 때였잖아요.
그렇죠.
임인년에는 좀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셨던 걸까요?
임인년에는 작년부터는 아마 그래도 운때가 나쁘지 않았을걸요.
음,
작년부터 운기가 나쁘지 않고 올도 괜찮고, 아, 오 년, 칠 년까지는 그래도 그 운세가 계속 따라준다고 봐야죠.
음, 음, 아, 그래도 임인년, 임인년 지나서 이 계묘년까지도 그럼 이분들 운세가 좀 쭉 이어질 수 있다는 거네요.
예, 예.
어,
이제는 앞으로는 후반기에는 어, 범띠 양반들이 그래도 이제는 초년 중년에 다, 음, 그 험한 일 겪고 올라오면서 그래도 이제 말년 운기로는 그래도 범띠 양반들이 어, 괜찮다고 봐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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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한 칠 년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어, 좋네요. 그럼 계묘년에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분들 좀 전반적인 좀 이 운세 중에 금전을 제일 좀 궁금해할 것 같은데 금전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예. 금전운은 아직은 조금 풀렸다 하더라도 금전운은 아직까지 확 딱 그렇게 어, 차고들지는 않아요.
음, 음, 음,
금전 운기가 어, 외순 세, 세세나 가야 이제 금전의 운기도 좀 풀리고 또 인간의 바람도 자고 어, 조금 많이 어, 지금도 풀리기는 풀리기는 풀리지만은 그래도 외순 세 살에 가야 금전운도 풀리고 인간 바람도 그때 되면 엄청 바람이 많이 잔다 소리고 봐야죠.
음, 음, 음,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이 계묘년에 그래도 이거 하나만큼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분이 있다면 마지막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아직은 그래도 인간 바람은 아직 많, 많이 남아 있어요.
음,
인간 바람, 인간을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되고, 어, 인간에 현혹되지 말아야 된다 그러죠.
음,
예.
음,
인간의 이제 구설이 항상 누구나 구설은 딸겠지만은 범띠 분들이 나는 잘해도 항상 구설이 많이 따는 형국이에요.
음.
예.
아, 좀 그런 건 조심을 해야 돼요.
네네.
인간 조심, 인간 조심 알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마지막으로 호랑이띠 분들한테 선생님 더 추가적으로 해주신 말씀 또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 어, 범띠분들 올해도 힘내시고요. 이제는 조금, 어, 다가오는 해운년부터는 좀 괜찮다 소리가 많이 나니까, 아이고, 잘, 음, 참고하시고 잘 저기 하시면은 좋은 해운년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